퇴사하면 지옥이야. 다 참으면서 살아. 너만 그런 거 아니야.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일 년 전 퇴사를 준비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겁도 나고 엄청나게 망설여졌죠. 근데 내가 이렇게 평생 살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오히려 명확해졌습니다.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모두가 말렸던 퇴사를 하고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꽤나 많은 의미에서 저는 정말 전과 다른 인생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요.
사 제가
사 년 퇴사하고 나다운 라이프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오십삼 명을 만난 다음에 깨달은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년 차가 됐을 때 선배한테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었어요. 회사에서는 의미 찾으려고 하지 마. 피곤해. 우리는 그냥 윗분들이 우리를 온전히 오롯이 사용할 수 있는 도화지 같은 사람이 되면 돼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근데 저는 오히려 그런 생각을 하면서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뭔가를 하고 싶은 열정과 의지가 완벽하게 사라지더라고요. 그렇게 의미 없는 시간이 지나가기 시작했어요. 제가 만났던 대부분의 분들 역시도 회사 안에서 의미가 사라지는 경험을 했다라는 거였어요. 사실 회사 안에서 누구나 견디고 있고 다들 그렇게 살아가니까 그게 정답이라고들 생각을 하잖아요. 퇴사는 뭔가 <laughs> 리스키해 보이고, 그렇게 의미 없게 회사를 다니다가 유튜브를 통해서든 퇴사하고 오히려 잘 살고 있는 지인들을 통해서든 회사 밖에서 나한테 의미 있는 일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너무나도 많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렇게 깨닫게 된 거죠. 퇴사한다고 지옥이 아니구나. 싫은 거를 억지로 하거나 참을 필요가 없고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길을 걸어갈 필요가 없다는 걸, 다른 선택을 해도 된다는 걸 깨달은 순간부터 정말 많은 것들이 변했다고 해요. 그때부터 퇴근한 다음에 사이드 프로젝트든 아니면 정말 과감하게 퇴사한 다음이든 다른 사람한테 의미 있는 일이 아니라 내 자신한테 의미 있는 일을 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퍼스널 브랜딩, 스마트 스토어, 외주, 뭐 뭐든 간에요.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면 너무나도 해피엔딩이겠지만 계획했던 대로 모든 걸 척척척 다 일어나갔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았어요. 갑작스럽게 소속감이랑 수익이 없어지자 방황을 했고 불안감을 어마어마하게 느꼈다고 합니다. 사실 저도 퇴사한 다음에 한 달 정도 방황을 했습니다. 왜냐면 내 기대보다 인풋 대비 아웃풋이 너무나도 안 나오니까요. 이 정도 하면 반응이 와야 되는데 안 나오니까 너무 힘들고 답답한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정말 어마어마한 불안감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렇게 막 불안하다는 핑계로 친구 불러서 동기 불러서 술 먹고 다음날 늦게 일어나서 하루 망가지고 이러면서 패턴이 망가지기 <laughs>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다른 분들도 똑같더라고요. 퇴사 후에 나는 정말 용기 있는 선택을 한 거고 다른 사람이랑 다르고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 같고 이러면서 나는 진짜 어마어마한 걸 해낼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아니었다는 걸, 나 빼고 세상은 정말 빠르게 잘 돌아가고 있다라는 걸 이 주도 안 돼서 깨닫게 된다고 해요. 사실 그때부터 엄청난 불안감과 이걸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 방황을 하게 되는 거죠. 왜냐면 지금까지 나는 상사나 회사에서 시키는 것만 하면 됐었는데 내가 영부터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야 되는 상황이 처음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그렇게 불안감에 울기도 하고 초조해하기도 하면서 적어도 한 달, 많게는 몇 개월의 시간이 흘러가게 됐어요. 그분들은 그거를 가장 많이 후회하더라고요. 근데 그 과정에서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됩니다. 결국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런 기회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걸 명확하게 알게 돼요. 퇴사를 한 지금 나는 철저하게 혼자고 내가 내 선택이 옳았다는 거를 책임지고 증명을 해야 된다라는 걸 명확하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과거의 선택을 후회하고 초조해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나는 내가 했던 과거의 선택을 최고의 선택으로 만들기 위한 노력만이 남았을 뿐이라는 거를 정말 온몸으로 느끼게 됐다고 합니다. 이때 퇴사하고 오히려 본인의 가치, 본인의 몸값을 몇 배로 올려나간 사람들은 세 가지를 목숨 걸고 지켰다고 해요. 어, 이 퍼스널 브랜딩이 조금은 낯선 단어일 수도 있어요. 이거를 조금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하나의 주제에서 내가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지는 거예요. 어, 천이백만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게리비는 이런 말을 했어요. 본인만의 퍼스널 브랜드가 없는 사람은 직업적으로 익사한 것과 같다고요. 실제로 회사를 다닐 때보다 몇 배의 연봉을 벌어들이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본인이 오랫동안 좋아해왔던 관심사나 아니면 본인의 직무와 관련된 노하우를 컨텐츠로 만들었고 이걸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가치를 줘왔다는 거죠. 마케터 같은 경우에는 마케팅과 관련된 노하우와 인사이트를, 영상 편집자는 편집과 관련된 툴이나 정보들을 주면서 계속해서 본인을 원하는 수요를 높여가면서 본인의 몸값, 본인의 가치를 올려갔던 거죠. 강력하게 드는 생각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이 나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하나의 주제에서 계속해서 나의 정보와 노하우를 공유하면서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모으고 내 몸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분들이 처음부터 잘 됐을까요? 처음부터 잘 됐다고 한다면 그거는 사실 뭐 영웅담, 뭐 거짓말이겠죠. 그들은 어떻게 해냈을까요? 어, 여기서 아마도 나가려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러분들은 하루도 안 쉬고 한 달, 일 년 동안 꾸준히 해오신 게 있으신가요? 생각보다 떠오르는 게 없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 정도로 이 꾸준함이라는 걸 꾸준하게 해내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자청, 드로우앤드류, 주언규, 엠지세대를 대표하는 수많은 젊은 부자들이 말하는 한 가지의 성공 법칙이 있습니다. 바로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하는 거. 대부분의 포기는 인풋 대비 아웃풋이 나오지 않는 낙담의 골짜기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 낙담의 골짜기를 벗어날 때 이렇게 J커브를 그린다라고 하는데 너무 재밌는 건 이거죠. 기존의 연봉보다 몇 배를 지금 벌고 있는 분들 역시도 더 이상 안 되겠다, 나 진짜 나는 안 되나 보다라는 생각하던 찰나에 그때가 되어서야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고 제이커브의 곡선을 그렸다라고 해요. 꾸준함은 누구나 말할 수 있지만 아무나 가질 수 없는 능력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해나가는 이 능력은 어떻게 보면 성공의 많은 요소들 중에서 가장 가치절화된 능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laughs> 여러분, 그들도 처음부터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해나갔을까요? 아니었어요. 어마어마하게 수많은 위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설정했던 게 한 가지였어요. 바로 환경 설정. 환경 설정은 그 어떤 세팅보다도 중요했습니다. 책에서는 이런 내용이 나와요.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때 환경 설정이 그 무엇보다 필요하다고요. 어떤 커뮤니티에 들어가는 거일 수도 있고 어떤 목적을 가진 챌린지에 들어가서 내가 행동할 수밖에 없게끔 강제적인 환경을 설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제가 경험했던 거랑 그들이 경험했던 것들을 섞어보니까 환경 설정을 하면 크게 달라지는 세 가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나의 시행착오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안 해온 어떤 새로운 걸 하는 입장, 그런 시점에서 같은 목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커뮤니티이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노하우든 정보든 고민이든 뭐든 공유하면서 그 네트워크 안에서 나는 빠르게 시행착오를 줄여나갈 수가 있어요. 시행착오를 줄여줄 수 있다는 말은 내가 돌아 돌아가는 에너지를 줄여준다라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내가 지속 가능성이 생겨날 수 있겠죠. 두 번째로 말하고 듣는 게 달라집니다. 지금 솔직하게 말해서 내 주변에 퍼스널 브랜딩을 해나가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저도 그랬고 다른 분들도 그랬고요. 근데 내 주변에 퍼스널 브랜딩에 몰입하고 있는 분들이 주변에 있다면 어떻게 바뀔까요? 내가 듣는 게 달라지고요, 말하는 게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그게 달라지니 내 생각도 달라질 거고요. 근데 결국 그렇게 되면 내 행동까지도 바뀌게 됩니다. 내가 포기하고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게끔 계속해서 자극이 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나를 지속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결국 그렇게 세 번째, 내가 꾸준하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커뮤니티, 환경 설정의 핵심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책을 평소에 읽지 않았는데 책의 필요성을 느끼고 독서 커뮤니티에 들어가게 됐고요. 그리고 꾸준히 운동을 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챌린지를 여는 등 그런 환경 설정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고 있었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포기할 수가 없게 됐고 지속적으로 내가 꾸준하게 해나갈 수 있게 됐던 거죠. 많은 분들이 이런 나한테 적합한 커뮤니티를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이 부분은 다음 컨텐츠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인터뷰도 하고 정말 멋진 분들을 많이 만나면서 알게 된 그들의 공통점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 바로 세상이 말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하는 정답을 가는 게 아니라 나만의 정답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였어요. 물론 당연하지만 쉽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나한테 어려운 거는 다른 사람들한테도 어렵고, 다른 사람들한테 어렵다는 건 내가 이걸 해낸다면 나는 정말 대체 불가한 브랜드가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오히려 내가 어려울수록 왜 더 해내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갖게 되실 거예요. 지금 우리들의 롤모델들이 다 있잖아요. 뭐 드로우 앤드류님, 자청님, 주원규님, 런업님, 무빙워터님 너무나도 많잖아요. 근데 그들이 지금 빛날 수 있는 건 낙담의 골짜기를 견뎌냈고, 그리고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는 시간에 꾸준하게 몰입하고 이겨냈던 시간이 있기 때문이란 걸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 꽤나 할만하지 않나요? 내가 아, 저 사람 저렇게 잘 됐지, 저 사람은 저래서 잘 됐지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들이 처음에 어땠는지를 한번 초반을 한번 리서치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나도 할 수 있겠다, 한 정말 일 년만 한번 올인을 해보자, 내가 한번 시도해 볼 만한 가치는 정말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저질러 보는 거예요. 저질러 보고 수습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는 라이프를 만들어 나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의 생각, 경험, 뭐 인사이트, 실패 모든 것들을 다 경험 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나다운 라이프를 만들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결국 그렇게 내가 주인공이 되는 시간이 커밍쏜.